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추천하는 제품은 레노버 V 십오 G 쓰리 에이비에이입니다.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이십오 유 씨피유와 이백오십육 기가의 저장장치, 사 기가의 메모리와 Radeon 그래픽의 십오 인치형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습니다. 현재 회원 할인과 쿠폰 할인과 카드 할인으로 삼십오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한데요. 가격 비교 사이트의 현금 최저가보다 이십만 원가량 더 저렴합니다. 카드로 구매하실 경우 삼 개월 무이자 및 십이 개월 부분 무이자 할부가 가능해서 부담은 좀 덜 수 있겠네요. 이 제품은 지난번에도 소개했던 적이 있는 제품인데요. 그때보다 가격이 더 떨어져서 오늘은 간략히 가격 소개만 하고 마칠까 합니다. 그래도 인간적으로 메모리는 팔 기가 정도 하나 더 추가해주셔야 쓸만해질 거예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거나 제품 링크를 참고하세요. 배송은 토요일 주문해도 일요일 받아보실 수 있고 국경일에도 배송되며 가격이나 할인율은 영상 녹화 날짜 기준으로 밤 열두 시 넘어가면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. 저는 그럼 다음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